반갑습니다. 책 읽어주는 홍목사입니다. 케네스 해긴과 함께하는 믿음의 양식. 오늘은 42번째 시간, 성숙한 열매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요한복음 15장 5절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아멘. 사랑은 재창조된 거듭난 인간의 영이 생산해내는 열매인데 그것은 그리스도의 생명이 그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열매 맺은 나무를 그려보십시오. 어디에서 열매가 자랍니까? 열매는 가지에서 자랍니다. 예수님은 나무를 비유로 드셨습니다. 누가 가지들입니까? 우리들입니다. 어떻게 가지에서부터 열매가 자라게 됩니까? 열매는 나무의 줄기에서부터 영양분을 공급받습니다. 줄기로부터 생명이 가지들에게로 흘러가는 것입니다. 영적인 영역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생명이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의 생명과 사랑이 가지들인 믿는 자들에게로 흘러가는 것입니다. 열매는 자랍니다. 열매가 완벽하게 익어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은 말하기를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되었나니 라고 했습니다. 온전한이라는 단어는 성숙함을 의미합니다. 사도 요한은 사랑의 열매가 성숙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나는 우리 중에 어느 누구도 아직 그 안에서 완벽하게 성숙하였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다만 우리 중에 몇몇은 성장하고 있는 중입니다. 부연 설명합니다. 열매를 맺는 것은 가지 곧 우리입니다. 많은 경우 건전한 교리를 믿으면 구원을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자신에게서 어떤 열매가 나타나고 있는지는 관심을 갖지 않는 것 같습니다. 열매를 맺는 것은 나무가 아니라 가지입니다. 예수님은 우리 모두가 경험하고 있는 간단한 자연의 원리로서 구원의 중요한 교리를 설명해 주셨습니다. 가지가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그 열매가 비록 보잘것없어 보이거나 미숙해 보여도 열매가 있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는 갑자기 열매를 맺는 것이 아니라 점점 성숙해가는 열매를 맺고 있어야 합니다. 열매를 맺게 하시는 예수님께 붙어 있을 수 있도록 배우는 과정이 바로 이 과정입니다. 함께 겸손한 마음으로 배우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선포하겠습니다. 성령의 열매는 사랑이다. 예수 그리스도는 포도나무요. 나는 가지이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 거하고 그리스도는 내 안에 거한다. 그러므로 나는 열매를 맺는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때 나의 사랑의 열매가 익어간다. 나는 성장하고 있는 중이다. 아멘.